지리산 넋골의 슬픈 노래, 작야 미스테리 극장. 숨막히는 듯한 무더위가 한창이던 여름날, 대학교 친구 사이인 지훈, 수아 그리고 민주는 일상의 답답함을 떨쳐내고자 지리산으로 떠났다. 굽이굽이 이어진 산길을 따라 차창 밖으로 펼쳐지는 푸른 풍경은 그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다. 목적지는 인터넷 캠핑 후기에서 숨겨진 비경이라 칭송받던 넋골이었다. 깎아지른 듯한 절벽과 울창한 숲을, 맑고 차가운 계곡물이 흐르는 넋골의 초입은 과연 아름다웠다. 그러나 왠지 모르게 감도는 서늘하고 음산한 기운은 묘한 불안감을 자아냈다. 캠핑 장비를 풀고 텐트를 치는 동안에도 그 기분은 쉽사리 사라지지 않았다. 민주는 연신 주변을 두리번거렸고 수아는 이유 모를 소름이 돋는다고 했다. 지훈은 그저 기분 탓이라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작은 돌멩이 하나가 얹힌 듯 불편한 느낌이 남아있었다. 저녁 식사를 준비하며 숯불에 고기를 굽고 캔맥주를 기울이는 동안 젊음의 활기가 넋골의 음산한 기운을 잠시나마 잊게 해주었다. 밤하늘에는 쏟아지는 듯한 별들이 빛나고 있었다. 그들은 별자리를 찾아 이야기를 나누고 웃음꽃을 피웠다. 그러나 깊은 밤이 찾아오자 넋골은 본래의 음습한 기운을 드러내기 시작했다. 어디선가 희미하게 들려오는 듯한 여자의 흐느끼는 울음소리는 처음에는 바람 소리인 듯 희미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또렷하게 귓가를 맴돌았다. 주변을 스치는 바람은 한여름의 더위라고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차가웠고 텐트 밖 어둠 속에서는 마치 수많은 시선이 그들을 엿보는 듯한 섬뜩한 느낌이 엄습해왔다. 특히 수아는 잠자리에 들 무렵부터 이상한 환청에 시달리기 시작했다. 수아야, 수아야, 마치 바로 귓가에서 속삭이는 듯한 낮고 슬픈 목소리가 그녀를 잠 못 이루게 했다. 넋골에는 오래된 슬픈 전설이 내려왔다. 때는 푸르른 5월, 갓 20살의 아름다운 처녀 연화는 집안 어른들의 심부름으로 험준한 반야봉으로 향하는 좁은 산길을 걷고 있었다. 쏟아지는 햇살에 눈이 부시던 순간 길가 풀숲에 쓰러져 고통스럽게 신음하는 한 젊은 선비를 발견했다. 그는 과거에 급제하지 못하고 낙향하던 길에 지쳐 잠시 쉬고 있던 23세 선비 태준이었다. 덥수룩한 머리에 흙먼지를 뒤집어 쓴 그의 모습은 초라했지만 왠지 모르게 풍기는 선량한 분위기에 연화는 발길을 멈추고 그를 정성껏 보살폈다. 며칠 동안 연화의 따뜻한 간호 덕분에 태준은 점차 기력을 회복할 수 있었다.
맑은 넉골의 계곡물에 함께 발을 담그고 이름 모를 산새들의 청아한 노랫소리를 들으며 그들은 자연스럽게 서로에게 깊이 끌렸다. 태준의 선한 눈빛과 밤하늘의 별처럼 빛나는 학문적인 깊이에 연화는 순수한 마음을 빼앗겼고 연화의 맑고 아름다운 미소와 따뜻한 마음에 태준 또한 깊이 매료되었다. 그들의 사랑이 싹튼 곳은 넉골 아래 하얀 물보라를 일으키며 시원하게 쏟아지는 작은 폭포 옆 사랑담이라는 웅덩이 주변의 널찍한 바위였다. 붉게 물든 노을이 온 세상을 감싸던 어느 저녁 무렵, 태준은 떨리는 목소리로 연화에게 조심스럽게 자신의 마음을 고백했다. 연화 씨, 처음 뵙던 순간부터 당신의 맑은 눈빛은 제 마음에 깊은 파동을 일으켰습니다. 당신의 따뜻함과 순수함에 저는 이미 당신을 연모하고 있습니다. 부디 제 곁에 머물러 주십시오. 연화는 붉어진 얼굴로 수줍게 고개를 끄덕였다. 그 순간 넉골을 따라 불어오는 시원한 바람은 마치 그들의 풋풋한 사랑을 축복하는 듯 부드럽게 뺨을 스쳤다. 영원한 사랑을 맹세했던 날은 유난히 별들이 쏟아질 듯 밝게 빛나던 여름밤이었다. 그들은 넉골 가장 깊숙한 곳, 은은한 달빛이 맹세처럼 바위를 비추는 맹세바위에 나란히 앉아 서로의 손을 맞잡았다. 태준은 며칠 밤낮으로 정성껏 깎은 작은 산벚나무 비녀를 연화의 검은 머리카락에 꽂아주며 영원한 사랑을 약속했다. 이 비녀처럼 내 마음은 영원히 당신만을 향할 것입니다. 그의 진심 어린 눈빛에 연화는 가슴 벅찬 감동으로 눈물을 글썽였다. 그들의 아름다운 맹세는 넉골의 잔잔한 물소리와 풀벌레들의 조용한 울음소리 속에서 영원히 변치 않을 약속처럼 은은하게 울려 퍼졌다. 하지만 그들의 행복은 길지 않았다. 장마가 시작되고 며칠 뒤 갑작스러운 폭우로 불어난 계곡의 급류에 연화는 안타깝게 휩쓸려 목숨을 잃고 말았다. 사랑하는 연인을 잃은 태준은 깊은 슬픔에 잠겨 넉골을 떠나지 못하고 매일 밤 맹세바위에 앉아 연화를 그리워했다. 그의 몸과 마음은 점점 병들어갔고 결국 연화가 떠난 지 1년도 되지 않아 그녀의 뒤를 따르듯 세상을 떠났다. 홀로 남겨진 연화의 영혼은 이루지 못한 사랑에 대한 깊은 미련과 슬픔 속에서 넉골 주변을 떠돌게 되었고, 특히 그들이 사랑을 속삭였던 여름밤, 영원을 약속했던 그 맹세바위 주변을 중심으로 그녀의 슬픔은 더욱 짙어져 주변 사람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치곤 했다.
밤새도록 이어진 기이한 현상에 지쳐갈 무렵 수아는 마치 몽유병 환자처럼 텐트 밖으로 걸어 나가기 시작했다. 창백한 얼굴에 초점 없는 눈동자로 계곡 쪽으로 향하는 그녀를 지훈과 민준은 혼비백산하여 붙잡았다. 수아는 연신 알 수 없는 말을 중얼거렸고 그녀의 눈에서는 하염없이 눈물이 흘러내렸다. 더 이상 견딜 수 없었던 지훈은 떨리는 목소리로 119에 구조를 요청하는 동시에 인터넷 검색을 통해 넉골의 전설과 관련된 무당의 연락처를 간신히 찾아냈다. 다음 날 새벽 넉골에는 대대로 영험한 기운을 이어받았다는 젊은 무당 나리가 도착했다. 그녀는 넉골의 음산한 기운을 꿰뚫어 보듯 주변을 천천히 둘러보았다. 나리는 지훈과 민준으로부터 간밤의 끔찍한 일들을 전해 듣고 심각한 표정을 지었다. 특히 수아에게 강하게 느껴지는 원혼의 기운을 감지한 나리는 서둘러 액막이 굿과 넉건지기 굿을 동시에 준비해야 한다고 말했다. 나리는 맑은 계곡가에 제물을 정성껏 차리고 형형색색의 깃발과 방울, 그리고 날카로운 칼날이 달린 삼지창 등을 준비했다. 징과 북, 장구 소리가 울려 퍼지는 가운데 나리는 알 수 없는 주문을 외우며 춤을 추기 시작했다. 그녀의 몸짓은 때로는 격렬하게 휘몰아쳤고 때로는 애절하게 떨렸다. 이마에는 땀방울이 송골송골 맺혔고 그녀의 입에서는 간절한 염불이 흘러나왔다. 굿이 진행되는 동안 넉골의 기운은 더욱 불안정하게 요동쳤다. 잔잔했던 계곡물은 거세게 출렁거렸고 주변의 나무들은 마치 격렬한 폭풍우 속에서처럼 사납게 흔들렸다. 수아는 더욱 고통스러워하며 몸부림쳤고 그녀의 입에서는 연화의 슬픈 울음소리가 흘러나왔다. 나리는 연화의 슬픈 사랑 이야기를 떠올리며 그녀의 고통에 깊이 공감하려 애썼다. 이루지 못한 사랑에 대한 사무치는 그리움과 홀로 남겨진 채 느껴야 했을 절망감을 헤아리며 이제라도 부디 모든 것을 내려놓고 태준의 곁으로 편안히 돌아가 행복하기를 간절히 기원했다. 나리는 정성껏 그린 부적을 불에 태워 그 연기를 하늘로 올려보냈고 맑은 계곡물에 손을 담근 채 연화의 이름을 나지막이 불렀다. 그녀의 간절한 염불과 진심 어린 위로가 연화의 다친 마음에 조금씩 스며드는 듯했다. 격렬했던 주변의 기운이 점차 누그러지고 수아의 고통스러운 신음소리도 점차 잦아들었다. 마침내 나리는 마지막 의식으로 정성껏 만든 천도 부적을 맹세바위 아래 맑은 계곡물에 조심스럽게 띄워보냈다. 부적은 잔잔한 물결을 따라 천천히 흘러갔고 그 위로 아침 햇살이 따스하게 쏟아졌다. 날이 밝아오자 넋골에는 밤사이에 끔찍했던 기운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평온함이 깃들었다. 지친 몸을 이끌고 하산하는 지훈, 수아, 민준의 얼굴에는 안도감과 함께 잊을 수 없는 공포의 흔적이 역력했다. 나리는 그들이 무사히 떠나는 것을 조용히 지켜보았다. 그리고 맹세바위를 올려다보며 이제 연화의 영혼이 영원한 안식을 찾았기를 진심으로 빌었다. 한때 슬픈 사랑의 그림자가 드리웠던 넋골에는 맑고 깨끗한 계곡물만이 변함없이 흐르고 있었다. 그 물소리는 마치 이제는 슬픔 대신 평화가 깃든 연화의 조용한 숨소리처럼 느껴졌다.